여러분 반갑습니다. 유시아저씨입니다. 이번에는요, 이십오 년 슈퍼커브, 이십사 년 슈퍼커브 무엇이 달라졌는지 혹시 아세요? 이십사 년도에는 유로 파이브였고요, 이십오 년도에는 유로 파이브 플러스입니다. 외관적으로 봤을 때는 바뀐 건 없어요. 그래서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어디가 바뀌었지 하면서 유심하게 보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 보니까 요 영상에서는 안 보이는데 요 아래쪽에 보면 산소 센서가 있습니다. 산소 센서가 이십사 년도 슈퍼커브 같은 경우에는 산소 센서가 헤드 쪽에 달려 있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산소 센서가 요 밑에 헤드 쪽에 달려가 있는데, 예, 요겁니다. 요거. 예, 요거 보이실란가? 그 다음에 이십오 년식 같은 경우에는 산소 센서가 두 개 달려 있어요. 똑같이 헤드 쪽에 한 개 달려가 있고, 그 다음에 매니폴드 쪽에 달려 있어요. 두 개. 하나, 두 개. 요게 차이가 있습니다. 다른 것들은 다 똑같아요. 산소 센서 자체가 한 개냐 두 개냐, 어 그러면 출력이 더 떨어지는 거 아니냐고 대부분 다 염려하시는데, 제가 볼 때는 산소 센서가 한 개 더 달렸다고 해서 출력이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냥 추측입니다. 뭐 때문에 산소 센서를 두 개 달았냐? 아마 데이터를, 배기가스의 데이터를 조금 더 세밀하게 받아보기 위해서 센서를 두 개를 부착하지 않았냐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십오 년식을 타봐도 이십사 년식이랑 별 차이가 없어요. 출력이라는 거 똑같아요, 거의. 또 칼라도 똑같죠. 블랙, 화이트, pearl green, pearl gray. 그거 말고 다른 변화는 없습니다. 출력의 변화도 제가 타본 결과 없습니다. 그거 말고는 바뀐 게 없어요. 가격도 동일하고요. 작년 같은 경우에는 펄 그레이, 그 다음에 펄 그린 요 두 가지 모델이 많이 안 들어왔었는데 그 바람에 약간 품귀 현상이 일어나기도 했죠. 근데 올해는 아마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색상이 이제 골고루 다 배치되어 있으니까 이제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시면 그 색상을 선택해서 구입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보통 지금 겨울에는 많이 추워서 오토바이를 대부분 다 많이 안 타세요. 겨울에도 나름대로 낭만이 있습니다. 오토바이 타는 재미도 있고 낭만이 있다 보니까 눈 오고 하는 날 말고는 오토바이 타는 것도 네, 괜찮아요. 뭐 항상 타는 사람이다 보니까 뭐 겨울이든 여름이든 봄이든 뭐 계절하고 상관없이 오토바이를 탑니다. 겨울에는 겨울에 맞는 복장을 착용해서 타다 보니까 계절을 타고 하지는 않아요. 근데 이제 대부분 초보분들은 에이 추워서 그 왜 타? 에이 그냥 차 타고 다니지, 아니면 대중교통 타고 다니지. 근데 이게 오토바이 요거는 한번 이렇게 탁 빠져들면 비하고 눈 오는 거 빼놓고는 거의 다 탑니다. 추워도 타고 더워도 탑니다. 이게 이상해요, 오토바이는. <laughs> 아마 차 막히는 것들을 되게 싫어하거나 그런 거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시내 쪽으로 가야 된다 하고 하면 차 가지고 가서 주차장에 대고 하면 되는데 저는 그냥 끌고 갑니다. 겨울에도 타보면 정말 편리하고 좋은 물건인 거를 알기 때문에, 아마 저는 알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 같고, 오토바이 세계에 안 들어오신 분들은 아마 제가 말하는 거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어요. 근데 한번 해보시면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겁니다. 슈퍼커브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사야 되느냐 아시죠? 네이버 스토어에 유시 아저씨, 유시 아저씨가 아닙니다. 유시아이씨, UCIC 검색하시면 있습니다. 그래서 또 혹시 모를까 싶어서 아래에 제가 고정 댓글 또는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슈퍼커브 필요한데 사야 되겠어 라고 하시면 어디서 사야 된다? 유씨아이씨라는 곳에서 사시면 좋습니다. 슈퍼커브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마진이 작다 뭐 이렇게 소비자분들한테 말해도 에이 설마 설마 마진이 작으려고, 진짜 작습니다. 에? 이 정도밖에 안 돼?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진짜. 그래서 많이 이렇게 뭐 빼주고 싶고 뭐 이래주고 싶어도 네이버 쪽에서 결제를 하고 나면 어차피 네이버 로카 무이자가 되고 네이버도 그냥 일하는 게 아니잖아요. 네이버도 저희들이 오토바이에다 올리면 수수료라는 걸 갖고 합니다. 그리고 저희들이 남는 이 마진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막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대신 오토바이를 꼼꼼하게 잘 조립해서 이렇게 드리니까 그걸로 조금 대신 만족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 이번부터 저희가 약간 바뀐 것 중에 이 오토바이를 타면서 정말 좀 돈이 그렇게 크게 부담이 안 가고 드릴 수 있는 선물이 뭘까 라고 생각해서 선택한 게 바로 바입니다. 바 갖고 올게요. 이 뒤에다가 탑박스를 다신 분들은 상관없겠지만은 탑박스를 안 달고 그냥 짐대에다가 가방이라든지 이런 거 싣고 끈을 묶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게 제가 이 색깔하고 이런 것들을 업체에다가 주문해서 체크 무늬로 체크 무늬로 해달라 했는데 아, 안 된대요. 그래서 비슷하게 한 게 이 색깔입니다. 그래서 이 바를 제가 사진 리뷰 하시는 분들한테 어, 사진 리뷰 하겠습니다 라고 배송 메모장에다가 남겨주시면 이것까지 같이 해서 드릴 겁니다. 길이가 아마 이 미터 정도 되고요. 아, 생각보다 정말 유용하게 잘 쓰입니다. 비싼 건 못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. 슈퍼커브 어디서 구입하신다고요? 유씨아이씨한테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. 고정 댓글, 그 다음에 더보기란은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상 오늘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